안녕. 방글라데시에 살고 있는 슈미란이야. 나도 희망이처럼 학교에 가고 싶지만 나의 하루는 시끄러운 재봉틀 소리로 시작돼. 여기 이분은 우리 엄마고 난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엄마 옆에서 엄마의 재봉일을 도와드려. 큰 바늘이 무서워 보인다고? 그래, 나도 처음엔 바늘 잡는 게 무서웠어. 손도 여기저기 찔리고. 집안일을 마치고 나면 난 이웃집 소먹이를 주러 가. 그곳에선 친구들이 학교 가는 모습이 보여. 나도 예전엔 학교에 다닌 적이 있지만 집안 사정이 어려워 지금은 학교에 갈 수 없대. 엄마를 도와서 일을 해야만 우리 가족이 먹고 살 수 있거든. 하지만 교실에 앉아 공부하는 친구들을 보면 때론 정말 부럽기도 해. 아, 나도 친구들처럼 다시 학교에 다니면 좋겠다. 난 열심히 공부해서 의사가 되고 싶어. 그래서 가난하고 아픈 사람들을 돕고 싶어. 언젠간 학교에 가서 내 꿈을 꼭 이룰 거야. 얘들아, 너희들도 내 꿈을 응원해 줄 거지?